오늘 전기기사 합격했어요. 앞으로 시설관리, 안전관리 등 정보 많이 얻어가겠습니다. 떼디 과장님 축하드립니다. 존나 고생 많으셨고, 어씨, 너구리 댄스 가야 되겠다. 내가 다 기분 좋네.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솔직히 이해하거든요. 인자 전기기사 땄으면은 사실상 걱정 안 해도 돼. 보험 들어놓은 거예요. 괜찮은 보험 들어놓은 거야. 요거는 의미가 있으니까 오늘 시원하게 한잔하고. 68점으로 오늘 합격했어요. 아, 한 번 더 해야 되나? 좀 공간의 협소성 때문에 앉아서 이렇게 좀 댄스를 보여드린 점 좀 양해해 주시길. 부동산 공부는 해야지. 아, 부동산 공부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. 제가 축하드리고, 세디님, 아, 진짜 축하드립니다. 이게 삶의 전환점이 돼요. 내 거짓말 아니고 삶의 전환점이 돼요. 됩니다. 일단은 괜찮은 보험 한 개 들었다. 그렇게 생각하세요. 진짜 괜찮은 보험 한 개 들었다. 일단 굶어 죽진 않아. 일단 안전빵을 확보했어. 안전빵을 확보를 했으니까, 자, 지금 뭘 해야 되느냐. 안전빵을 확보했기 때문에 요거는 제끼고, 자, 왼쪽 주머니 안전빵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른쪽 주머니에 뭘 해야 되느냐. 내 걸 찾아야 돼. 인자는. 그러면 돼요. 그러면 됩니다. 나는 내 걸 찾았어, 이미. 그러니까 왼쪽 주머니에 안전빵 가지고 가면서 오른쪽 주머니에는 뭔가 또 다른 거, 인자부터 좀 자기개발, 진짜. 인자 시작이야, 사실은. 그거 이제 그 기능사는 저거잖아요. 실기. 그 벽에 나무 그거 해가지고 드릴 가지고 박아가지고 불 들어오고 그거잖아. 저도 해봤어요. 또 재밌게 하세요, 재밌게. 힘들어가면 안 돼. 거기서 그 팁 드리면은, 기능사 같은 경우에는 힘이 들어가면 안 돼. 그냥 물리적인 힘을 말하는 게 아니고, 내가 합격하겠다. 세상 모든 일이 다 그렇거든요. 내가 진짜 잘하겠다. 운동도 그렇고 사업도 그렇고 모든 게 마찬가지예요. 힘이 들어가면은 이게 실수가 돼. 힘이 들어가면 힘을 빼야 돼. 좀 여유롭게. 물론 그게 쉽지 않거든요. 항상 시험장 딱 들어가면은 딱 그 레드불 핫식스 같은 거 딱 한 개 딱 묶고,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설사할 수 있거든요. 배 아프고 설사 똥구멍 찢어질 수 있으니까 핫식스를 한 반 캔 정도만 딱 먹고 딱 집중력 해가지고 3시간 아닙니까? 작업형. 그때 조금 릴렉스를 하면서 힘을 좀 빼고, 힘 들어가면 실수합니다. 어? 운동도 그렇거든요. 농구를 할 때도 3점 슛 할 때 힘 들어가면 무조건 안 들어간다고. 세상 모든 게 다 그래요. 원리는 다 똑같아. 힘 빼야 돼. 힘을 빼야 돼. 릴렉스 하라고. 릴렉스를. 릴렉스 하면서 약간 즐기는 마음으로, 아, 재밌다, 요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, 인생도 그렇잖아요. 좀 재밌게 가야 돼. 좀 유희로, 너무 진지하게 뭐 진지 빨고 뭐 힘들어간다고 그러면은 인생이 조집 부는 거라. 어? 좀 이렇게 유연하게, 어? 좀 이렇게, 어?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야지 복싱도 이게 피할 수가 있단 말이야. 힘들어가면 안 돼. 힘들어가면은 바로 옥수수 다 틀립니다. 전산기나 전기기사 취득하면 제도권으로 들어왔다고 봐야죠. 그렇죠. 걔 반은 제도권에서 담그고 또 반은 너무 한쪽으로 몰빵할 필요는 없어. 제가 영상 많이 올려드렸잖아요. 양립시키라고. 제도권의 반, 그리고 내 자존감의 반. 3대7, 2대8 항상.